4번 출구에서 월배역 대구 지하철 1호선 월배역 4번 출구에서 나와서 한 30m, 50m 정도 진입하면 바로 나오는 동선입니다. 지금 이 동선이 지하철 월배역 4번 출구에서 메인 핵심, 이 현재 월배역 라온디엘, 월배 라온 프라이빗, 포스코 월배, 그리고 월성 래미안 등 주포 아파트들 지하철 내려서 들어가는 동선입니다. 그 지하철 4번 출구에서 한 50m 정도에서 100m 이내 진입하면 나오는 바로 월배역 라온 프라이빗 DL, 현재 아파트 입주 아파트 80% 이상 입주된 아파트에 단지상가 잔여 분양분 또는 현재 보시면은 매매가 되어 가지고 분양이 되어서 매매를 한다거나 임대를 하는 그런 아파트 단지 상가가 되겠습니다. 이 동선이 주 메인 핵심 동선이 되겠고, 현재 CU 편의점이나 부동산들이 들어와 있죠. 자, 1, 2층으로 되는 이 월배역 라온디엘 단지 상가를 지금 임대나 매매 분양을 하고 있는 물량을 저희가 중개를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동선이 결국에는 지하철 동선이고, 현재 대로 동선 이 이마트 쪽 월배 이마트에서 상인 자이 아파트나 신일 해피트리 쪽으로 가는 이 대로 동선, 또 대로 동선 쪽으로도 상가들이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상가가 지금 1층, 2층 상가들이 회사채 보유분을 분양도 하고, 또 기분양되는 단지 상가 1층, 2층이 임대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 연락 주십시오. 이 동선이 상당히 좋습니다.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고 지하철에서 내려서 이 신월성의 대단지 아파트로 들어가는 주 출입에 있는 아파트 단지 상가 동선입니다. 자, 힐링 부동산으로 많은 연락, 매매라든지 자녀분 분양이라든지 임대 관심 있는 분 연락 주시면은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각종 다양한 1층, 2층의 면적별, 평형별, 타입별 임대, 매매, 매물 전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